다복다복.
안녕하세요. 다복다복 다육농장입니다. 벌써 봄이 된 것 같아요. 온실 안에는 따뜻하고, 예, 아주 덥고 뭐 봄 같아요. 예, 정말 아이들 이제 바깥에다 막 내놓고 싶고 막 그러시죠? <laughs> 예, 그래도 봄 추위가 한 번 있을 것 같아서 마음 놓고 내놓으시려면 조금 기다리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이제 저희도 문도 막 열어놓고 그랬지만은 문도 열어놓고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살균 살충제 한 번씩, 예, 이렇게 뿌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낮에는 문 좀 열어놓으시고, 예, 이제 저녁에는 닫으시더라도, 네, 바깥에 내놓는 거는 조금만, 예, 예, 또 이러다가 한번 추위가 있을지도 몰라요. 또 강원도 같은 좀 추운 지방은 아마 밤에 또 엄청 추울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낮에는 따뜻하지만 밤에 또 추울 수도 있으니까 조금 참으셨다가 이제 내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요. 예, 저희는 이제 온실 아니라서 이제 이런 거 살균 살충제 이런 거 주면서, 예, 그리고 문은 열어놓고 이제 그리고 이제 관리를 하죠. 예, 그러다가 오늘 <laughs> 이제 이렇게 흑장미 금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흑장미 금인데 흑장미 금도 여러 가지예요. 금이 뭐 <clears throat> 흑장미가 뭐 조금 들어간 흑장미가 있고, 예, 또 많이 들어간 아이가 있고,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고, 흑장미 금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흑장미 금인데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가격도 여러 가지지만은 역시 아이들도 흑장미인데 금이 약간 들어갔는지 많이 들어갔는지 완전하게 이렇게 들어갔는지, 예, 거기에 따라서 다 틀려요. 그래서 요 아이들 좀 저렴하게 한번 <laughs> 내보려고, 예, 한번 영상 틀어봤습니다. 흑장미금 1번 사이즈는 한 5cm 정도 되네요. 예, 되고 모양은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금과 녹이 통통하니 아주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예뻐요. 뿌리 다 있고요. 네, 요 1번인데요. 흑장미금 예쁘게 생겼고, 금과 녹이 아주 적절합니다. 이렇게 녹이 속 안에 많이 들어간 아이들은 역시 기르기가 편해요. 예, 이렇게 올금이라든지 조금 금이 많이 이렇게 이런 금이라든지 좀 금이라도 또 이렇게 생긴 금도 있거든요. 예, 조금 틀리기 때문에 요런 거 최상품이라고 볼 수 있죠. 요거 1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격을 15만 원 드렸습니다. 네, 1번이고요. 2번.
2번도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5cm 정도 나오고요. 예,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미가 한 어미인데 <laughs> 한 어미 밑에서 나오다 보니까 아, 요거 2번이에요. 예, 이뻐요. 예, 녹과 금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고 속에는 녹이 이렇게 잎장 안 속에만 있고 겉에는 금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애들 자라는 데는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요거 2번입니다. 가격은 똑같이 15만원 드렸습니다. 요거는 3번. 3번입니다. 3번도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점이 하나 있는데 그래도 요거 뭐 어떻게, 예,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있나 봐요. 예, 여기다 점이 하나 있는데, 예, 사이즈는 똑같아요. 약 5cm 조금 넘을까 그래요. 끄트머리 잎장까지 합치면 6cm도 되는데 조금 큰데 요거는 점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도 뭐 하엽지니까 괜찮고 속 안에는 아주 빠글빠글하게 잘생겼어요. 이쁘죠? 예, 최상품이죠. 흑장미 금으로서는 최상품이고 요거 3번입니다. 흑장미금 요거 15만원 올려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3번. 네. 그리고 4번은 같은 흑장미 금인데 또 이런 아이가 나왔어요. 금도 잘 엮여져 있고, 근데 여기 요 아이가 지금 금이 많아요. 금이 많은 아이는 <laughs> 사실 떼어내면은 얘는 죽을 수도 있어요. 얘 떼어내면요. 여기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잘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지금 녹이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녹으로 더 많이 돌아와 준다면 아주 좋겠죠. 예. 근데 여기 보면은 옆에 자구도 하나 있어요. 예. 요거 이제 지금 자구라 어려서 지금 금이 약간 들어가 있는데, 예, 지금은 뭐라고 말할 수 없지만 요게 원 이파리는 금이 있기 때문에, 예, 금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있는데 모르겠어요. 커봐야죠. 그래서 요거는 가격을 2만원 올려드렸습니다. 요거는 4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길러보시는 거죠. 길러보시면 금이 들어왔다, 녹이 들었다, 올금이 들었다, <laughs> 새끼가 금으로 이렇게 됐다가 금으로 되거든요. 거의 많이. 근데 이제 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격을 2만원 올려드렸습니다. 흑장미 금입니다. 그래서 오늘 흑장미금 몇 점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laughs> 여기 1번, 네, 이거 15만원 올려드렸어요. 2번, 네, 흑장미금, 예, 얼굴은 엄마가 한엄이라, 예, 비슷비슷합니다. 조금 틀릴 수도 있지만 비슷하게 닮았어요. 아주. 요거는 금이 많아서 제가 2만원 올려드렸습니다. 예, 그래도 새끼도 자구도 나오고 있으니까 이러고 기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흑장미금 한번 올려드려 봤습니다. <laughs> 네.
네, 아이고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과 이렇게 재밌는 또 금 이야기 나눠 드렸는데요. 네, 요즘 조금 날씨가 더워지니까 살균 살충제 열심히 한 번씩 치시면서 봄을 기다려 봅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행복하세요.
다복 다복.